자, 이것도 모르면 사람인가 싶을 생각이 들 정도로 쉬운 단어를 물어보겠습니다. Water는 뭔가요? 대부분 물이라고 답했을 겁니다. 틀린 건 아니지만 영어를 바라보는 입장에서 이에 대한 적절한 답은 아직 모른다입니다.
이 뭔 개소리야!
아니 이게 무슨 멍멍이 소리냐 하는 분들 분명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본다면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영어를 바라보는 관점을 얻게 될 거라 자신합니다. Water를 물이란 뜻으로 일 대일로 외우지 말고 여러분이 가진 여러가지 물의 이미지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Would you like some water? 물 좀 드릴까요? 이 문장을 보고 떠올린 water의 이미지는 컵이나 잔에 담긴 물일 겁니다. 이 물이 여러분이 처음 생각하셨을 물의 이미지가 되겠죠. 다음 문장입니다. Children are playing in the water. 아이들이 물장구 치고 있다. 우리말로 똑같은 물이지만 첫 문장의 물과는 다른 이미지죠. 아이들이 무슨 박테리아도 아니고 마시는 물에서 놀고 있진 않을 테니까 말이죠. 이때 물은 개울가의 물, 수영장의 물, 해변의 물 등 놀 수 있는 모든 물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찐따가 이런 사람입니다. 아, water는 명사로 물이구나. 일 번 뜻은 마시는 물, 이 번 뜻은 바닷물이나 수영장의 물. 이제 삼 번 뜻 적을 준비해야지. 이런 사람은 제가 이제 보여줄 문장부터 영어를 하기 정말 싫어질 겁니다. He's watering the garden. 자, 이 문장도 water가 쓰였고 지금까지 한 것처럼 그냥 물이라고 하면 그는 물 중이다 그 정원과 같은 찐따력을 발휘하게 되죠. 자, 이 문장에서 is watering 부분이 어려워하는 사람을 위해 아주 잠깐 설명하자면 is는 동사이며 뒤에 어떤 단어 뒤에 ing가 붙게 되면 현재 뭐뭐하는 중인 상태라는 걸 의미합니다. 자, 그렇다면 he's watering the garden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는 그 정원에 무언가를 하는 상태이며 이 무언가는 water와 연관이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어깨 위에 있는 살덩어리가 단순히 털이 나는 공간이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 생각이란 걸 해봅시다. 그가 정원에 무슨 행위를 하고 있고 그 행위가 water와 관련이 있다면 이때 water 의미는 뭘까요? 그렇죠. 이 문장의 의미는 그는 정원에 물을 주고 있다입니다. 여기서 찐따들은 아까 적었던 개인 단어장에 water의 삼 번 뜻을 때려박겠죠. 삼 번 뜻 동사, 물을 주다. 으이그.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This pizza makes my mouth water. 이 문장에도 water가 쓰였습니다. 어쩔 건가요? 자, make는 만들다는 의미를 가진 동사이며 my mouth는 내 입이죠. 이 문장을 순서대로 읽어보면 이 피자는 만든다 내 입을 water하게 이 정도입니다. 여기서 또 생각이 난 거 해봅시다. 내 입에서, 정확히 말하면 내 입 안에서 water 이미지가 생겨난 현상은 어떤 게 있을까요? 바로 침이 고이다입니다. 따라서 이 문장은 이 피자는 나를 침이 고이게 한다가 되는 거죠. 찐따 중 상찐따는 아까 적었던 빌어먹을 단어장에 water의 사 번 뜻을 적어나갈 겁니다. 입에 침이 고이다라고요. 으이그.
자, 지금까지 했던 네 문장을 한꺼번에 보겠습니다. 전부 똑같은 water인데 우리는 왜 다르게 말했을까요? 바로 water가 들어간 자리가 다르기 때문이죠. 자, 이 여섯 가지 우리말은 아무리 자리를 바꿔도 동일한 의미를 전달합니다. 왜냐하면 은는이가, 을를, 뭐뭐다와 같은 토씨가 붙기 때문이죠. 이걸 본 국어 공부 꽤나 했다는 사람은 조사를 들먹일지도 모르겠지만 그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린 이미 조사가 조사인지도 모른 채 조사를 일상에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이죠. 토씨 하나 틀리지 말고 정확히 말한다는 표현이 있을 정도로 우리말은 토씨로 인해 문장의 의미가 정해집니다.
시장에다가 경제를 맡길 수 없다.
시장에만 맡겨서는 안 된다 하는 만자가 있었습니다.
나는 에서 나를로, 너를 에서 너는 으로 바꾸기만 해도 정반대의 의미를 가지죠. 반면에 영어는 토씨가 없습니다. 이 여섯 가지로 표현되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의미는 I love you 단 하나죠. I는 love하다 you를 이라고 쓰는 찐따는 없으니까요. 자, 여기까지 제가 전달하려는 메시지는 단 하나입니다. 영어는 자리가 제일 중요하며 자리에 따라서 의미가 결정된다. 자리만 알면 단어장에 있는 품사나 일 번부터 사 번, 오 번까지 있는 여러 가지 뜻을 외울 필요가 없습니다. 자, 영어 공부를 처음 시작할 때, 특히 문법이나 독해 공부를 할 때 여느 교재나 강의를 보면 첫 번째 등장하는 개념이 바로 문장의 오형식이죠. 이거 아주 적폐 중 적폐인 개념입니다. 아는 사람은 다 알겠지만 모르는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하면 한국에서 배우는 문장의 오형식이란 다섯 가지 유형으로 문장을 나눈 개념입니다. 자, 이 개념은 영국의 언어학자 찰스 탈버트 어니언스가 천구백사 년 그의 저서인 Advanced English Syntax에 처음으로 제시했지만 영어권에서 그냥 개무시당한 이론 같지도 않은 이론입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일본의 영어교사 호소에 이츠키랑 이츠키가 이 개념을 부활시켜 일제강점하에 있던 조선에 보급해버렸죠. 이를 배운 조선인이 그대로 일본식 영어를 배워 후대에게 고스란히 넘겨주었고 그 후손이 교육자가 되어 학생들을 양성하고 또 그들이 다시 교육자가 되어 오늘날까지 일본식 영문법을 전파하고 있는 미쳐버린 상황이 된 겁니다. 즉 우리는 지금도 백 년이 넘은 박살난 이론을 가지고 영어를 공부하고 있는 셈이죠. 오형식을 제시한 양파형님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영어 문장은 동사에 따라 뒤에 나오는 구성이 다섯 가지라는 겁니다. 즉 양파형님은 서술부에 집중을 한 것이죠. 근데 이 초밥 쉐끼는 마치 모든 영어 문장을 오형식으로 설명할 수 있다는 듯이 이를 전파하였고 지금도 학교나 학원에서 문장을 분석한답시고 S니 V니 O니 오씨니 표시하면서 애들 괴롭히고 있잖아요. 오형식으로 분석이 되면 되는 대로 좋아라 하고 되지 않으면 특수한 문장이라느니 별도로 외워야 하는 표현이라며 암기를 강요하죠. 그렇게 오형식을 기반으로 문법 공부를 했음에도 수능의 경우 총 사십오 문제 중 순수하게 grammar만 물어보는 단 한 문제의 오답률은 최근 오 년 동안 육십오에서 칠십오 퍼센트를 기록할 정도로 처참합니다. 이건 그나마 학원에서 알려주는 문법 문제 꼼수를 통해서 오답률을 줄인 정도입니다.
양파 형님 때문에 우리는 오형식이라는 개념에 너무나 익숙합니다. 안타깝긴 하지만 이를 통해 우리가 얻어갈 지식은 바로 이겁니다. 대부분의 문장은 주어와 동사로 시작하며 동사의 성격에 따라 뒤에 오는 구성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성은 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성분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즉 동사를 기준으로 동사 앞과 동사 뒤에 어떻게 생겨먹은 것들이 올 수 있는지 파악하고 처음에 언급했던 자리에 맞게 해석만 적절하게 해주면 영어는 끝입니다. 자, 이 영상은 영어를 처음 공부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하는 우리말과 영어의 근본적인 차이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영문법의 첫 시작, 자동사와 타동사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리며 영상의 내용이 도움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